가자. 아주 많은 분들이 헝가리에서 거대한 시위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수천 대의 트럭, 수천 명의 농부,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의 공통된 문제를 공유합니다. 오르반, 푸틴, 그리고 부패한 과도 정권입니다. 12월 22일과 23일, 빅토르 오르반 정권에 항의하는 수천 명의 성난 트럭 운전사들이 가장 중요한 물류 경로를 금속 더미로 만들었습니다. M3 고속도로에서 수마일에 걸쳐 뻗어있는 이 행렬은 단순한 파업이 아니라 유럽 공급망에 커다란 구멍을 낸 조직적인 물류 반란입니다. 인프라 요금으로 위장한 정부의 파괴적인 통행료 인상은 헝가리 운송업자들에게 마지막 지푸라기였습니다. 운전대를 잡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엔진을 끄고 수도를 사실상 마비시켰습니다. 부다페스트 거리를 울리는 경적 소리는 오르반의 안정 약속이 자신의 노동자들에 의해 짓밟혔다는 가장 구체적인 증거입니다. 사건의 진원지는 헝가리 북동부에서 수도까지 이어지며 유럽 환승교통의 중추인 M3 고속도로입니다. 시위가 시작된 지점은 단순한 도로가 아니라 우크라이나, 루마니아, 슬로바키아의 상품이 서유럽으로 흘러가도록 하는 전략적 통로이기도 합니다. 12월 22일 아침, 트럭 운전사 그 이상 운동 아래 조직된 운전자들이 거대한 차량으로 이 전략적 경로를 막아 부다페스트의 북쪽 입구를 사실상 폐쇄했습니다. 우팅 볼팅폼 데이터에 따르면 이 정체는 M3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수도 주변의 주요 유통망인 M형 순환도로도 마비시켰으며 서비스 구역과 휴게소, 연결 도로들은 움직이지 않는 트럭들로 가득 찼습니다. 드론 영상은 고속도로의 바깥 차선이 트럭으로 완전히 점령되었고 다른 차선들의 교통은 이 병목 현상으로 인해 정체되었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물류 군대의 기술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정부가 조용히 시행하려 했지만 업계의 공황을 일으킨 새로운 통행료 규정을 보게 됩니다. 11월 말에 발표된 패키지는 주요 도로의 통행료를 50% 이상 과도하게 인상하는 것을 구상했습니다. 이 요율은 인플레이션을 훨씬 웃도는 수준이었으며 이 부문의 이윤을 완전히 없애버렸을 것입니다. 반발에 대응하여 정부는 인상률을 50%에서 35%로 줄이고 전면 금지를 2026년 3월까지 연기하겠다고 발표하며 전술적 후퇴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후퇴는 분노를 진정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신뢰의 위기를 심화시켰습니다. 이는 업계 대표들이 정부가 오르반의 사위와 연관된 것으로 알려진 어버러스 어버즈와 같은 가까운 대형 물류 거인들과만 막후에서 이 타협에 도달했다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소규모 운송업자들은 자신들이 협상 테이블에 있지 않으며 이 시스템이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삼키도록 의도적으로 조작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M3 고속도로의 이 정체를 단순히 부다페스트로 늦게 출근하는 사람들의 문제로만 보는 것은 중대한 전략적 맹점이 될 것입니다. 이 행동은 유럽 지도상에서 헝가리의 중요한 위치를 무기로 바꾸어 대륙 전체의 파급 효과를 일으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헝가리는 중부 유럽의 물류 중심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독일의 산업 중심지에서 루마니아의 조립 라인으로 가는 부품, 터키에서 서유럽 선반에 오르는 섬유 및 식품, 발칸반도에서 북쪽으로 흐르는 원자재 모두 이 물류 동맥을 통과해야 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은 이 동맥을 쥐어짜는 지혈대 효과입니다. 부다페스트 주변의 M형 순환도로와 M3 고속도로가 장기간 봉쇄되면 유럽 공급망의 즉시 허혈, 즉 혈류 차단 상태를 초래할 것입니다. 시위의 시기는 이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우리는 소매 재고가 임계 수준에 있는 연말연시 성수기에 있습니다. 부다페스트의 교통체증은 비엔나 슈퍼마켓의 텅 빈 선반이나 뮌헨 자동차 공장의 적시 생산 라인 중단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파급 효과는 지역적 경고의 역할도 합니다. 폴란드 국경에서의 농민 시위나 프랑스의 노란 조끼 시위처럼 헝가리의 트럭 운전사들은 경제력을 정치적 거부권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정부들은 협상 테이블에서 내린 결정이 수천 톤의 강철에 의해 어떻게 중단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목격하고 있습니다. 헝가리의 경우 이 상황은 모든 것을 통제하는 강력한 지도자로서의 오르반의 이미지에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만듭니다. 물류가 멈추면 국가의 기능도 멈추며 지금 헝가리의 엔진은 덜컹거리고 있습니다. M3 고속도로의 이 금속 봉쇄는 단순한 교통 문제가 아니라 빅토르 오르반 정권 내부 전선의 깊은 구조적 붕괴를 보여주는 엑스레이입니다. 이 사건은 오르반의 가장 큰 두려움, 즉 풀뿌리로부터의 경제적 봉기가 현실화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야당을 세계주의 엘리트나 브뤼셀 관료로 낙인 찍어 소외시키는 데 성공했던 정권은 이제 훨씬 더 위험한 상대, 즉 자국의 노동자 계급에 직면해 있습니다. 트럭 운전사들은 오르반의 전통적인 유권자 기반의 핵심에 있습니다. 그들은 엘리트가 아니라 바로 국민 자신입니다. 거리에 나와 우리는 살 수 없다, 이 시스템이 우리를 죽이고 있다고 외치는 이 사람들은 오르반의 포퓰리즘 요새에 기반이 썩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 정권의 악몽이 된 새로운 행위자인 페테르 마자르와 티사당의 그림자가 현장에 드리워집니다.
그들이 이 시위를 직접 조직하지는 않았지만 마자르의 우리는 평화로운 시위대와 함께한다는 발언은 이 분노를 정치적 자본으로 전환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상황은 푸틴과 오르반 모두에게 큰 재앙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은 수년간 유럽의 심장부에 난공불락의 요새를 건설했고 그는 이 요새의 벽이 서방의 어떤 압력에도 견딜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12월 14일 밤 그 요새의 벽뿐만 아니라 그 뿌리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모스크바의 가장 충실한 동맹인 빅토르 오르반은 그의 정치 경력에서 가장 큰 악몽에 직면해 있습니다. 12월 14일 헝가리 거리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손에 횃불을 들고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횃불들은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오르반 정권을 불태우기 위해 켜졌습니다. 부다페스트의 수십만 명의 사람들은 불처벌의 종식과 러시아의 협력자인 빅토르 오르반의 사임을 요구했습니다. 의회 건물은 야당 지도자가 이끄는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야당 지도자 마자르가 모든 것이 끝났다고 외치자 수만 명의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오르반의 사임을 요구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만하면 됐다고 말하는 한 나라 전체의 목소리였습니다. 푸틴과 그의 엘리트 통치자들이 세운 질서의 파멸과 혼돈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지난주 불가리아에 대한 러시아의 영향력은 조용하지만 깊은 정치적 지진으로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그 지진의 여진이 아니라 본진이 헝가리를 강타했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시위나 간단한 내부 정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유럽 테이블에서 크렘린의 마지막 자리가 뒤집힌 전략적 분기점입니다. 오르반 정부는 흔들리고 있고 처음으로 모스크바는 완전한 고립의 차갑고 불길한 숨결을 목덜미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 시위가 있은 지 불과 몇 시간 후 푸틴은 전 세계를 향해 충격적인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오르반에 대한 사임 시위가 전개되는 동안 푸틴의 당황한 연설을 지켜봅시다. 푸틴은 사람들이 현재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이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러시아의 적대적인 행동의 결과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허구의 러시아 위협에 맞서는 싸움의 대가를 자신의 주머니에서 지불해야 합니다. 초강대국 지도자가 전선에서 수십만 명이 목숨을 잃고 유럽의 심장부에서 수백만 명이 굶주리고 집을 잃은 채 비인간적인 환경에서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동안 전 세계를 향해 연설하면서 현재의 문제들은 이들 국가 지배 엘리트들의 수년간의 행동, 실수, 근시안, 탐욕의 결과라고 말합니다. 2008년 조지아가 침공당했을 때도, 체첸인들이 학살당했을 때도, 2014년 크림반도가 병합되었을 때도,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푸틴이 오늘 밤 이 연설을 한다는 것은 정말 의미심장합니다. 이것은 우연 이상입니다. 그의 마지막 요새인 오르반이 무너지려 하고 있고 유럽은 마침내 폭정, 과두 정치, 크렘린의 영향력에 맞서 일어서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루마니아에서는 모든 것이 매우 익숙한 시나리오처럼 보였지만 이번에는 방정식의 변수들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부다페스트에서 터져나온 이 일련의 사건들은 외부에서 자금을 지원받은 야당 운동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체제 내부에서 나와 정권의 코드를 아주 잘 아는 인물인 페테르 마자르의 등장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페테르 마자르는 빅토르 오르반의 권력 구조, 언론 통제, 사법부 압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내부에서 지켜본 전직 관료였으며 이제 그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이 내부 정보 우위였습니다. 마자르의 부름에 광장으로 쏟아져 나온 군중은 우리가 익숙했던 고전적인 야당 그룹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대표했습니다. 그들은 사회 각계각층에서 온 분노의 물결을 대표했습니다. 시위의 진원지인 코슈트 광장은 역사상 많은 시위를 주최했지만 오늘 밤 군중의 에너지와 결의는 오르반의 14년 집권 기간 동안 본 어떤 것과도 달랐습니다. 사람들은 헝가리 국기뿐만 아니라 우리는 두렵지 않다, 사임하라고 적힌 현수막을 흔들며 정부 언론이 무시하려 했던 현실, 즉 부패와 국가 장악의 현실을 전 세계의 눈에 들이밀고 있었습니다. 분석을 심화해보면 이 시위를 촉발한 것이 단지 페테르 마자르의 카리스마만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수년간 누적된 경제적 어려움, 인플레이션, 그리고 이 기금 삭감으로 인한 사회적 폭발의 결과였습니다. 오르반은 오랫동안 브뤼셀과 모스크바 사이의 줄타기로 이익을 얻었지만 이제 그 균형은 깨졌습니다. 국민들은 지도자들이 끊임없이 외부 세력이나 브뤼셀 관료들과 싸우는 것에 지쳤고 자신들의 부엌의 난불, 즉 자국 내의 부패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페테르 마자르가 창설하고 급속히 세를 확대하고 있는 티사 운동은 이 공백을 메우며 사람들에게 단순한 시위가 아닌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대안은 러시아의 그늘이 아닌 유럽 표준에 기반한 투명한 통치를 약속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상황의 정보적 측면도 고려해야 합니다. 모스크바가 부다페스트의 상황 전개를 얼마나 면밀히 감시하고 있었는지 추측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러시아에게 오르반은 우호적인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네이토와 이내 트로이 목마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우리는 그 트로이 목마의 바퀴가 부서진 것을 봅니다. 수년간 이 지역에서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 러시아 정부 기관이 수행한 작전들은 헝가리 국민의 이러한 대규모 각성 앞에서 무력화되었습니다.
선전 기계는 멈췄고 허위 정부 캠페인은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부다페스트에서 벌어지는 이번 수사는 우리에게 한 가지를 매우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아무리 강력해 보이는 정권이라도 내부에서 시작되어 시스템의 약점을 알며 사람들의 실질적인 우려를 건드리는 운동에 직면하면 그 권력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페테르 마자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경쟁이 아니라 한 시스템의 면역 체계가 붕괴되는 것입니다. 부다페스트에서 타오르는 이 불길의 열기는 다뉴브강의 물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의 정치적 기후를 데우고 있으며 이에 온난화는 모스크바에게 지구 온난화보다 훨씬 더 위험한 붕괴를 예고합니다. 이제 마자르는 오르반이 말해온 부패한 과두 지배체제라는 서사를 이 트럭 운전사들의 시위와 완벽하게 결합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소규모 운송업자들을 짓밟으면서 오르반의 사위와 연관된 거대 기업 와버러스와 마쿠에서 거래한 것은 국가가 가족 기업처럼 운영된다는 마자르의 주장을 증명합니다. 이 상황은 시위를 경제적 권익 투쟁에서 정권의 정당성 위기로 변모시킵니다. 전략적 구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또 다른 요소는 지정학 물류적 협박의 부메랑 효과입니다. 오르반은 수년간 이에 대한 거부권 카드를 사용하여 외교적 협박 정책을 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국의 트럭 운전사들이 고속도로를 막음으로써 오르반에 대해 동일한 거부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러니한 상황은 권위주의 정권의 취약성을 잘 보여줍니다. 중앙 통제가 엄격할수록 시스템의 단일 병목 지점, 이 경우 M3 고속도로가 전체 시스템을 마비시키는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더욱이 이 위기는 유럽 내에서 트로이 목마로서의 헝가리의 역할을 약화시킵니다. 오르반은 유럽의 물류 관문임을 자처하며 중국과 러시아에 구애해 왔습니다. 그러나 자국의 내부 물류망을 관리하거나 수도를 개방 상태로 유지할 수 없는 정부는 베이징이나 모스크바에게도 신뢰할 수 없는 파트너가 됩니다. 관료적 자의성과 시민 불안으로 인해 헝가리 내 물품 운송이 도박이 된다면 동방 관문 전략 또한 붕괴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부다페스트에서의 이 봉쇄는 다가오는 2026년 선거를 앞두고 오르반에게 보내는 조기 경보 사이렌입니다. 경제 위축과 높은 생활비는 민족주의적 수사로 덮어버리기에는 너무 심각해졌습니다. 트럭 운전사들의 저항은 공포의 벽이 뚫릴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정권은 경찰력으로 트럭 50대를 막을 수는 있지만 그들 뒤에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대표하는 경제적 절망과 분노를 막을 장벽은 없습니다. 부다페스트의 밤을 밝히는 저 트럭 헤드라이트는 축하가 아니라 다가오는 폭풍의 전조입니다.
빅토르 오르반은 수년간 유럽에 저항해왔지만 이제 그는 자신의 뒷마당, 자신의 고속도로에서 포위되었습니다. 물류가 멈추면 권력도 멈춥니다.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정부 건물 앞에서 과두 정치, 부패, 인플레이션에 항의할 때 질서는 무너집니다. 행정부가 무너집니다. 부다페스트에서의 이 봉쇄는 오르반과 푸틴의 헝가리에 대한 환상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새로운 동영상 소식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저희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